지금 입구에 잡지기어도 있네요.
매니페스토 1500 원앤맨.
Ping에 내려. Ping에 디마. Ping에 디마. Ping에 디마. 위에 northwest 서지 저거 잡아. 서지 저거 잡아. Northwest 저거 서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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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다시 타 mount. 그리고 red 뭉쳐서 보이면은 기본적으로 이거 반대로 피해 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물리지 마세요. 피해. Ping 어디 다시.
언덕 위에 있어요. 언덕 위에.
뭔데?
매니페스토 NE로 나갔어요.
매니페스토 나갔다고요?
네.
확인. 아 이거는 아발 buff. 근데 그 넓게 근딜분들 넓게 퍼지고 서폿이랑 탱커만 이거 먹을게요. 서포 탱커가 이거 looting하고 근딜분들 다 퍼져 계셈. 밑에 뭐야? Ping 뭐야? 마이크 켜줘.
단수 디마 했대.
마이크.
단수 디마 했대. 단수 디마
위에 올라 위에 올라 위에 올라 위에 올라 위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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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나인데 디마 나인데 디마 나인 디마 나인 디마.
마이크 켜줘야 돼.
옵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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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차이. 퍼져 퍼져 퍼져. 이상하게 뭉치지 마. 퍼져. West로 와. West로 와. Main road로 와. 내려와. 천천히 내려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다시 east로 와. 다시 east로 와.
폴룬 S 하나 있고 C 블레이드.
East로 east로 와. East로. 나 잘 봐. 나 잘 봐. 나 잘 봐. East로 east로 돌아. 돌 때도 뭉치지 마. 내려와. 여기 south로 내려와. 다 우리 west로 볼 거야. 기다려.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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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Southwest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west 내려와. 자 뒤에 본다. 뒤에 본다. 뒤에 볼 거야. 뒤에 볼 거야. 우리 뒤에 붙었다. 우리 뒤에 붙었어. 우리 뒤에 붙었어.
노스 노스.
퍼져. 이거 지금도 뭉쳐. 더 넓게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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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넓게 써.
나이프 커스 있어요.
더 넓게 써. 내 ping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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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간다. 5 4 3 2 1. West clap 봐. West clap 봐. West clap 봐. Clap 봐. Clap 봐. Nice 줘. Nice 줘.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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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Heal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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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up하고 heal up하고 heal up하고 천천히 간다.
어?
Heal up하고 천천히 간다.
우리 집이?
다시 천천히 간다. Southwest 올라. Southwest 노솔라 노솔라 노솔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와.
이거 천 찾아서 패. 천 찾아서 때려. 천들 찾아서 때려.
S healer, C healer, SC healer.
천들 천들 찾아서 때려. 천들 찾아서 때려. 천들. 자 기다려 기다려. 받고 갈 거야 쟤네 거. 앞에 앞에 조심해. 앞에 깊어. 앞에 깊어. 조심해 조심해. 앞에 깊어. 조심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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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들어온다 들어온다. 쟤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바로 카운트 5 4 East 3 2 1.
비킬 비킬 비킬.
East 쪽 east 쪽 east 쪽. 아 저거 클릭 저거 해골 찍은 거 해골 찍은 거 deal해줘야 돼. Nice nice nice. 퍼져 다시 퍼져 다시 퍼져 다시 퍼져. QW 계속 쳐. QW 계속 쳐. 해골 해골 이거 계속 잡아줘. 해골 해골 찍어놨다. 해골 찍어놨다. Northwest 계속 쳐자.
계속 쫓아. North에서 계속 쫓아. North에서 계속 쫓아. North에서 계속 쫓아. North에서 계속 쫓아.
해골 쏘는 중.
얘네 선 먼저야. 너무 뭉치지 마. 얘네 이제 온다. 이제 얘네 선이야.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반응해. 반응해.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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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west defense. 반응해야지. 반응해야지. 간다 간다 간다.
비킬 비킬.
바로 카운터 간다. 바로 카운터 간다. 바로 카운터. 이거 쟤네 비킬 끝나고 카운터 간다. 쟤네 비킬 끝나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노스 간다. 노스 갈 거야. 노스 갈 거야. 노스 갈 거야.
네, 탱크 한명 뺐다. 탱크 한명 뺐어.
노스 빨리. 노스 빨리. 5 4 3 2 1.
전력 98.
이거 잡아. 이거 하나 잡아. 이거 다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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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싸. 저거 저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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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상대방 애니그마 도망가요?
계속 쫓아. 계속 쫓아. 노스에서 계속 쫓아.
위에 L, 위에 L.
이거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Healer 잡아.
애니그마 개피.
응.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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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얘 그냥 광부신발이다.
얘 잡질이야, 잡질이야, 잡질이야.
잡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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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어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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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뒤에.
East 있어. East 쪽 있어. East 쪽 있네. East 쪽에 좀 있네.
호럴님이 잡는다. 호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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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야 된다.
아니 저 개피 상관없어요. 이 새끼 다 잡질이.
아, 아.
이 갑 새끼들이 자꾸 건드려 이씨 건방지게.
싸워도 됨. 저 shield 주러 가는 중.
이거 은신 하나, 은신 하나 잡질. 이 근처 이 근방 은신 하나. 아니 잡질들이 귀찮게 건드려 이씨.
대충 하고 mount 대충 하고 mount 빼.
만원.
한 명도 안 죽었어야 돼. 이거
아, 한 명도 안 죽었어.
아 애니그마 잘랐네.
northeast 갑시다.
아주 좋아.
Northeast 갈게요. 우리 이거 먹은 거 우리 하이드에 banking하고 마지막으로 그거 볼게요. 어퍼 보고 갈게요.